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입니다. 오므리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아합이 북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향한 백성의 신앙을 변질시켰다면 아합은 바알을 백성에게 전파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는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 숭배자인 아내를 위해 바알 신전을 세우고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아합은 상업으로 부를 얻기 위해 무역의 중심지인 시돈의 왕과 결혼 동맹을 맺고 이세벨이 이스라엘 안에서 자유롭게 바알을 섬기고 퍼뜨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제적, 군사적 이익을 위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아합은 부와 권력을 누렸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심하게 악을 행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아합 시대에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를 재건하려 합니다. 과거 여리고를 점령하고 무너뜨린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 6장 26절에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라며 재건을 금했습니다. 히엘의 여리고 건축은 여호수아의 명령을 하찮게 여긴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사라졌음을 보여줍니다. 왕이 신앙을 버리니 백성도 신앙을 버린 것입니다. 히엘의 장자와 막내 죽음으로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예언을 성취하시며 그분의 살아계심을 생생히 보여주십니다.